아빠! 아빠 완전 멋있어. 역시 천무화적 대장님. 세상에서 아빠가 제일 세. 여, 아가씨. 아, 언니. 언니 진짜 오랜만이야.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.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. 언니, 나 오랜만에 슝슝 태워줘. 아하, 역시 그게 목적이었습니까? 꺄. 날아다닌다. 아주 천방지축 말괄량인 게 아빠랑 성격이 정반대네, 정반대야. 헤헤헤. 맞아, 나 말괄량이래. 선생님이 그랬어. 근데 말괄량이가 뭐야? 아가씨나 저처럼 귀여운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. 맞아, 언니 귀여워. 이걸 받아주네. 혹시 천사?
송소령.
참, 아가씨. 아빠 훈련하는 거 보신 김에 제 것도 한 번 보겠습니까? 응, 볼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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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래. 위험하니 여기 가만히 계십시오. 우와, 엄청나.
딸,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.
이건 이렇게 쓰는 겁니다, 준장님.
그런 걸 할 수 있는 건 자네밖에 없을 거야.
아빠, 아빠, 이거 벽에 꽂혔어. 완전 신기해. 아가씨는 진짜 기운 넘친다. 나도 저렇게 발랄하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은데. 에휴, 군대가 왼수지 왼수야.
송소령, 이게 무슨 일인지부터 설명해라. 어떻게 딸이 우리 부대 안으로 들어올 수 있나?
하, 저도 미치겠습니다. 누군가 외부에서 차단벽을 올렸습니다.
차단벽을? 해킹인가?
그렇습니다. 부대 방화벽이 뚫렸습니다. 비상 떨어져서 기지 방어대랑 기술부 다 출동했는데 아수라장도 이런 아수라장이 없습니다.
부대 침입자는?
그게 딱 한 명 있는데, 하... 따님이십니다.
부대 안으로 어떻게 들어왔나 했더니 해킹으로 차단벽이 열린 타이밍에 들어왔다고?
그렇습니다.
뭐 이런 우연이. 범인은 특정했나? 해킹 목적은?
기술부가 계속 추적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못 찾았습니다. 근데 진짜 이상한 점이 해킹의 목적이라고 부를 만한 게 없습니다. 다른 건 단 하나도 건든 게 없고 정말 차단벽 하나만 올렸습니다. 마치 차단벽을 올리는 것 자체가 목적인 것처럼.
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? 군 보안 체계를 뚫고 들어와서 고작 문 연 게 전부라고?
그래서 지금 백대령이 기술부 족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도 로그를 쭉 봤지 않습니까? 차단벽 올린 것 말곤 털끝도 건드린 게 없습니다. 더 판다고 뭐가 더 나올 것 같지는...
하... 부대 침입자 없는지 다시 한번 철저히 체크하고 보고 올려.
알겠습니다. 준장님, 저 이상하게 들릴 거 알지만 말입니다. 혹시
뭐지?
과출력 칩이에요.
전자증폭제.
군대에서 쓰는.
난 네가 이걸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묻는 거다.
암시장에서 주워왔어요.
금마리, 거짓말을 할 거면 최소한 앞뒤가 맞게 해라. 이게 암시장에서 굴러다닐 물건인 줄 아나? 어떻게 내가...
산나비! 산나비 안 잡을 거예요? 이해하지 못하는 거 알아요. 하지만 세상엔 모르는 게 더 나은 일도 있잖아요. 그렇잖아요.
하...
나쁜 의도는 없어요. 맹세할 수 있어요. 그냥 설명할 수 없는 복잡한 사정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아저씨는 그냥 산나비에 집중하면 안 될까요? 우리 피차 원래 목표에 집중하자고요.
당장 움직이지 않으면 늦어요.
가자.